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무안군 해제면 산길리에 위치한 바닷가 부근 전원주택 부지 매물입니다.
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오십오 분 거리, 무안군청 차량 삼십 분 거리, 해제면사무소 차량 오 분 거리, 동무안 아이씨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이 매물은 한 필지로 되어 있으며 지목은 임야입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준보전산지이며 토지 면적은 만 사백팔십이 제곱미터로 약 삼천백칠십일 평입니다. 토지 주위로 수로가 있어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바닷가도 걸어서 십 분이면 갈 수 있어 매우 좋습니다. 전봇대가 바로 옆에 있어 전기 이용이 편리하며 수로가 토지 주위를 둘러싸고 있습니다. 마을과 약 칠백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으며 포장도로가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공육이 오이구 일삼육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